이렇게 완전 괴물 쪽파가 되어버렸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뭐 때 엔케이비로 한번
야, 우리 쪽파 진짜 좋다.
잘 나왔지?
응.
응. 야,
끝까지 진짜 쫙 나왔네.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쪽파 심은 분들 지금 보면 어떤 분들 이제 끝이 이렇게 마른 잎마른병 이렇게 생긴 것처럼 그런 경우도 있고, 쪽파 심었을 때 이제 우리는 약간 좀 늦게 심었지만 지금 쪽파 상태가 보면 아주 고르게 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음. 쪽파 잎 끝이 이렇게 마른 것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이제 그게 칼슘 결핍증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추가적인 비료, 이거 엔케이 비료 같은 거 좀 약간 듬뿍 주면 그런 게 이제 거의 한 열흘 정도만 있으면 거의 해결되다시피 합니다. 이제 뭐 끝, 어차피 위에 끝이 이렇게 마른 거는 할 수 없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새 밑에서 올라오는 새순 같은 경우는 아주 깨끗하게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어느 정도 자랐을 때 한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자랐을 때 파 보면은 시들시들 하다가 이렇게 죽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는 아마 그런 현상이 대부분 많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전체적으로 쪽파에서는. 어, 시들시들한 거 뿌리를 이렇게 뽑아 보면은 뿌리가 이렇게 그 무름병, 음, 생긴 것처럼 물렁물렁하고 막, 어, 이렇게 물러서 썩어 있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이렇게 잘 들춰보면 그게 뭐냐면 고자리파리가 뿌리를, 파나 뿌리, 양파 뿌리를 파먹는 겁니다. 네. 그러게 이제 양파나 파, 마늘 심었을 때 토양살충제를 뿌려줬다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골고루 뭐 다 뿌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고자리파리는 생명력이 워낙 강해서 그게 이제 살아 있는 거거든요. 시들시들 하다가 이렇게 죽는 것들은 뽑아서 이렇게 보면 그 안에 고자리파리가 이렇게 어, 살아서 꼼짝꼼짝 하거든요. 그럴 때는 그런 것들은 무조건 다 뽑아 가지고 잡아주던가, 일단 잡아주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
음.
예. 그리고 좀 늦었지만 비록 심어놨지만 어, 토양 살충제를 그 죽은 자리에다가 이렇게 뿌려가지고, 예, 물을 준다던가, 아니면 이제 뭐 우리는 지금은 내일 한 삼 일 있다가 또 비 온다 그래 가지고 지금 엔케이 비료를 이렇게 추가적인 비료를 줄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고자리파리가 웬만하면 사살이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서 땅 속에 있는 고자리파리를 쉽게 잡기란 정말 어렵거든요. 어, 쪽파 추비 주는 시기는 지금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요 정도 자랐을 때 엔케이 비료 한 번 정도 주면은 뭐 가을 거는 그 정도 한 번만 줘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여기 우리가 쪽파가 지금 제법 많이 심겨져 있잖아요. 저쪽 끝까지.
어, 끝이.
예. 근데 사실 종자를 하려고 합니다. 종자를. 예. 쪽파 종자를. 예. 그래서 요거를 종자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우리가 많이 심었는데, 우리 뭐 김장할 때 뭐 쪽파 필요해봤자 사실 뭐 요 정도만 해도 몇 단만 하더라도 쪽파 김장할 때 충분히 사용을 하잖아요.
우리 하우스에 충분해.
그죠? 하우스도 지금 엄청나게 심어져 있고, 쪽파 제가 그 구근 하나를 심었는데 내년 봄에 가서 내년 이제 한 오월 달 돼서 캘 때 그때 가보면 제가 이제 지난번에 캔 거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음.
이야, 완전히 쪽파 하나 심었던 게 일 년 후에 이렇게 완전 괴물 쪽파가 돼버렸습니다. 와, 보셨죠? 이렇게 하나가 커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지금 관리를 잘 해서 하나가 그렇게 커지게끔 <laughs> 만들려고 지금 나름대로 어 지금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는 지금 한번 추비 주고 나중에 이제 한 시월 말 정도 돼서 또 한번 추비를 줄 겁니다. 그리고 어 김장 때는 이제 한 서너 단 정도는 우리가 어 뽑아서 김장하고 나머지는 이제 봄에 두 번 정도 추비를 줘가지고 어 제가 조금 전에 보여준 것처럼 그 정도로 어 하나를 심었는데, 지금 이거 하나를 심었는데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가면 진짜 막 한 사오십 개씩 열리는 거예요. 이게 구근이. 여기, 여기 지금 있는 것들은 사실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우리가 쪽파를 골라가지고 좋은 것들은 다 이렇게 분양을 했잖아요. 분양을 했는데 여기 거는
안 좋, 아니, 안 좋은 거 심어도 이렇게 좋단 말이야?
<laughs> 여기 거는 안 좋아도 안 좋아도 어 너무 안 좋았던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싹이 막 한 삼, 사 센티미터씩 이렇게 올라왔던 것들, 싹이 진짜 다 이만큼씩 올라왔던 거예요.
너무 안 좋아.
그건 다 잘라내고서 이게 심은 것들이에요.
심었는데도 지금 이렇게 잘 될 거야.
살, 살까 말까 했던 걸 이렇게 사네.
말까 했던 것도 싹이 올라왔으니까 이제 안에 쭉정이 있는 것처럼 탱탱한 게 아니라 물렁물렁 하잖아요.
음, 음.
예.
참.
그거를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잘 자랐거든요.
그러니까.
음. 물론 이제 여기에 밑거름도 토양살충제하고 이제 복합비료하고 그 다음에 여기 좀 개분 있죠, 개분. 음, 개분도 좀 주고 해가지고 밑거름을 좀 튼튼하게 넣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좀 잘 올라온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한번 추비 주고서 또 한번 시월 한 말 정도 돼서 추비를 한번 딱 주고서 이제 겨울을 맞이하는 거예요. 겨울 맞이하고 겨울 말하면 이제 얼어서 잎사귀 이제 싹 말라버리지. 그 다음에 이제 내년 봄에 다시 딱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그때 가서 이제 관리를 잘하면 추, 추가적인 비료도 좀 넉넉히 주고, 그 다음에 엽면 시비도 좀 하고 이렇게 되면 그때 가면 나중에 가면 진짜 구근이 하나가 어, 삼사십 개, 오십 개 정도 막 그렇게, 어, 달리거든요. 그걸 갖다가 쪼개 가지고 구근을 갖다가 또, 어, 그 이듬해 또 심어버리면 진짜 엄청난 양이, 어, 종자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쪽파 종자를. 그래서 올해는, 어, 작년에는 시범적으로 한 세 평 정도? 그 정도 저쪽 끝에다 그렇게 만들었었고, 올해는 조금 늘려가지고 구근을 진짜 좋은 구근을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음. 자, 우리 하우스에 심은 거, 우리 하우스에도 한 다섯 여섯 개씩 이렇게 구근이 있는 거 쪼개지 않고 그게 살까 싶어 가지고, 어, 우리 그 농장의 그 식구들이 그 다섯 여섯 개를 한꺼번에 그냥 쿡쿡 심어놨어.
그게 잘 자랐지.
그랬는데 한꺼번에 심어 놓으니까 삼사십 개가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막 진짜 복잡해요. 근데 그래도 잘 올라왔거든요. 그거 제가 한번 영상 보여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하우스 안에 쪽파를 심어 놨는데, 와, 지금 뭐 쪽파가 뭐 또 엄청 잘 자랐어요. 잘 자랐는데, 어, 쪽을 분리를 안 한 상태에서 우리 <laughs> 외국인들이 그냥 하나씩 뚝뚝, 어, 심어 놓은 거라서 아주 가늘게 아주 소복이 올라왔습니다. 이런 뭐 좀 이런 것도 그냥 잘라서, 음, 쪽파 김치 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